여러분들이 무엇에 도전하고 있든지 간에 목표 달성에 성공하기 위한 여러분들도 알고 모두가 아는 그 당연한 사실을 들어보고 실천으로 옮기기 위한 영상입니다. 오늘 다뤄볼 주제는 사람에 대해서 그릇이 크다, 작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. 그러면 그릇이 큰 사람이 성공할 수 있을까? 그릇이 작은 사람이 성공할 수 있을까? 여기에 대해서 논의해 보려고 합니다. 무슨 그 당연한 걸 논의하냐고요? 당연히 그릇이 큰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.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죠. 그럼 그릇이 작은 사람은 뭐 포기하라는 건가? 아무것도 못하는 건가? 자, 이 성공심리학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이런 주제를 다루는 이유 아시죠? 우리가 고민되는 부분에 대해서 더 파헤쳐서 본질적인 부분을 끄집어내보자. 그릇이 작은 사람은 아무것도 못해, 성공 못해, 그게 아니죠? 그릇이 작으면 키워서 성공하면 됩니다. 제가 주로 수험생들을 위해 영상을 찍고 있지만 이거는 시험뿐만 아니라 모든 뭘 도전하든지 간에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 목표에 내 능력이, 내 그릇이 아직 못 따라갈 수 있어요. 그러면 나는 못한다가 아니라 목표를 정했으면 거기에 해당되는 그릇을 키워서, 당연히 거기에는 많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소모되겠죠. 하지만 내가 꼭 그 목표를 달성해야 되겠다면 나는 못하는 것인가가 아니라 그릇을 키워서 목표 달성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겁니다. 제가 매 영상마다 <laughs> 여러분들의 오해를 줄이기 위해 말씀드리지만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서 이런 말 하는 거 아니다. 저도 알고 여러분들 알고 모두가 아는 것을 실천하자는 취지로 제 입을 통해서 이게 계기가 돼서 행동으로 옮기자는 취지로 이렇게 성공 심리학 이어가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 주에도 우리 성공하기 위한 마인드 어떤 걸 갖춰야 되는지 계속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